네, 여보세요. 여보세요.
여보세요.
네, 어디 사는 몇 살이세요?
서울 사는 스물네 살이요.
네, 무슨 일로 전화 주셨어요?
아, 제가, 여보세요?
네,
G드래곤 똑같이 노래할 수 있어요.
네. G드래곤이요? 그 빅뱅의 G드래곤이요?
예.
어떤 거요?
예, G드래곤,
무슨 노래요?
Catch a 크레용.
네, 네, 네. 네, 그거 해주세요.
크레용, 크레용 해도 돼요?
네, 해주세요.
예. 끝까지 들어야 돼요.
네.
예. 혹시 G드래곤 좋아해요?
아니요, 좋아하진 않아요. 근데 누군지 알아요.
이제부터, 이제부터 좋아, 좋아하게 될 거예요.
네, 알았어요.
오케이.
네, 오케이.
아. 아. 머리, 어깨, 무릎, 발, swag, swag, 머리, 어깨, 아, swag, swag. 아직도 꾸이. 아, 나 yes, I'm a pretty boy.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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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였어. 나, 나. 빼, 번, 아머지, 둘, 다, 여보세요? 아버지요.
네,
아, 끝까지 들어야죠.
네, 나 지금 있어.
아이, 그 너한테 방해가 안 되잖아요.
나 죽을 것 같아. 아, 콧물. 아, 너무, 너무 재밌었어요, 진짜. 나,
네.
나 콧물 났어. 네, 예.
G드래곤 좋아할 거죠?
네, 나 너무, 너무 재밌어요. 앞으로도 계속 쭉 전화 주세요.
알겠어요.
네, 너무, 야, 나 콧물 나왔어. 아, 진짜. 아, 어떡해.